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발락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발락 뽑기가 영상 만드는 시점에서 이틀 남았거든요. 근데 말이 이틀이지 이게 화요일 자정이 되면 바로 종료가 되기 때문에 뽑으실 분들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전에 제가 리차드 들어가기 이틀 전에 또 이런 비슷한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리차드부터 뽑으라고. 근데 그때 느꼈던 심정이 지금 발락과 같습니다. 근데 물론 옛날에 리차드 뽑으라 했던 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판단이 옳았다고 생각해요. 리차드 그때 가져가셨던 분들은 매우 쉽게 PVE를 했을 것이고 리차드 늦게 가져가셨던 분들은 좀 약간 에러가 있었겠죠. 그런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이번 발락도 같은 생각이 듭니다. 발락을 가져가면 PVE가 훨씬 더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배너 이틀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한 번 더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예전에 제가 뭐 SSR 힐러가 2명 정도 있으면 발락 우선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었는데 최근에 제가 쓰면서 느끼는 점은 이거 발락이 너무 좋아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야옹. 안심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면 현존하는 모든 컨텐츠 아리스의 악몽, 이거는 발락이 있으면 난이도가 반으로 내려갑니다. 왜냐면 이 두 명이 어려운 게 동시에 광선 쓰잖아요. 그 광선 막기가 어려운 건데 발락이 있으면 그냥 광역기로 떼어버려요. 광역킬로. 그래서 이게 약간 무용지물이 되는 그런 캐릭이고요. 무한의 꿈 말할 것도 없죠. 50대 50대 50 있죠. 그 물리 50, 마법 50. 거기서도 발락이 있으면 고정 데미지 점화로 뚫어버리죠. 그래서 발락에서 난이도 내려가요. 마력의 소용돌이 말할 것도 없죠. 보시면 어둠 그리고 번개 발락이 있으면 엄청 쉬워지고 또 물, 불까지는 뭐 못 쓰겠지만 사실 맘먹으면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발락은 좋고요. 그리고 또 아카데미 실현, 이것도 사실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저는 마법사 이거 할 때 발락으로 깼어요. 그쪽에 애들이 피해 면역 있어가지고 또 고정됨으로 뚫어버렸습니다. 발락으로. 발락이 좋아요. 나머지 두 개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 이건 아니죠. 그림자의 탑 발락이 있으면 이 고단 도전이 쉽습니다. 근데 65까지밖에 못 깨긴 했는데 발락이 있으면 그냥 탱이 안 죽어요. 그냥 사기고요. 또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심연도 발락이 있으면 딜을 잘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랭커들이 발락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 발락이 못하는 건 뭔가요? 뭐 이게 모르겠습니다. 뭐 PVP에서 좀 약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3랭이니까 그렇고 아무래도 그 9랭을 찍고 나중에 또 서밋까지 나오면 발락은 PVP까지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나의 사명은 인간을 공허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래서 그냥 제가 내는 결론, 발락은 필수 캐릭이다. 물론 뭐 아니라고 주장하는 분 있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얘가 있으면 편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지금 제 머릿속 티어표에는 발락도 이제 힐러 1tier로 올려주고 싶은데 물론 크라파엘과 비교된다 할 수 있겠지만 크라파엘은 중요한 게 뭐냐, 발락과의 가장 큰 차이점, 얘는 데미지 감소가 없어요.
뼈를 긁어주셔서 카오스 훨씬 웃음이 많이 나의 사명은
이 게임의 그 피해 공식을 잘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 있는 면역, 이 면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이 세계를 가득 채운 절망의 목소리가 사라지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엘리시아가 고평가받는 이유가 여기 있는 면역 때문이죠. 근데 크라파일의 단점은 면역이 없습니다.
아비아를 돌봐주셔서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얘는 전체적으로 고난이도 던전 도전에서 좀 취약한 모습을 볼 것이다.
바로스에서 훨씬 옷이 많아졌어요.
물론 어게인 때문에 딜이 부족한 데는 엄청 좋겠지만 만약 내가 한 방을 못 버틴다 할 때는 엘리시아랑 발락을 못 따라와요.
나의 사명은 인간을 고난에서 아비아를 돌봐주셔서
저는 그래서 지금 옷도 벗겨놓긴 했는데, 왜냐면 얘는 옷이 필요가 없는 게 이것만 쓰면 돼가지고, 어쨌든 뭐 그거는 뭐 제 생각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발락은 완벽한 힐러다.
바로스에서 나의 사명은 인간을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고 이 세계를 가득 채운 절망의 목소리가 사라지게 하는 것이지.
물론 단점이 있다면 마법 면역이 없다. 하지만 어차피 힐로 어느 정도 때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발락의 필요성 높다고 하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명실상부 healer 1tier는 발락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히 그렇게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엘리시아도 뭐 좋긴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사실 PVE보다는 PVP에 좀 더 적합하거든요. 그리고 또 만약에 얘의 장점을 생각하면 저는 그거예요. 그 단독 힐러 출전했을 때는 엘리시아가 가장 좀 효율이 좋지 않을까 싶은 게 전투 후에 회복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있다 정도로 보고, 그래도 만능으로 생각한다면 저는 발락을 당연히 뽑고 싶어요.
나의 사명은 인간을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고 이 세계를 가득 채운 절망의 목소리가 사라지게 하는 것이지.
최고의 힐러다 라는 평가를 하고 싶네요. 외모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외모도 그냥 아르케랜드 1tier죠. 그래서 그런 모든 점을 고려했을 때 발락을 안 뽑을 이유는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은 이틀 동안 발락 한번 뽑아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꼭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좀 재밌고 또 캐릭터 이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힐러 발락이었습니다.